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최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게 게임의 제목은 모르는데 일단 푸드트럭 게임이라는 건 하나는 알아요. 맛집 셰프랑 거의 비슷한 게임인데 좀 달라요. 비슷하면서 좀 달라요. 그나마 이게 좀 쉬운 것 같아요. 맛집 셰프보다. 이게 그나마 2단계라서 좀 쉬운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자꾸 카카오톡, 카카오톡 이래요? 네. 후두두두. 저 할머니도 기다리고 계시네요. 너무 끔찍한 게 슬픈데. 여기요. 예, 이거 드세요. 이름을 가시 볼까요? 그냥 그게 좋을 것 같죠, 제 생각에. 얘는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짧게밖에 못하거든요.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이 사람도 기다리느라 지금 바쁘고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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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화나기 전에 빨리 빨리. 됐어 됐어. 아, 찾았네. 네, 이번에도 별을 3개 모았네요. 지금 제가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<clears throat> 일단은 좀 많이 같고요. 마지막 요거랑 페인트 칠 뭐 있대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먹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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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.
버글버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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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글버글. 커피 오자마자 받았어요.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, 맛집 셰프에서. 저 맛집 셰프 많이 늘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요즘은 이런 거 이렇게 렌즈 아니고 그냥 바로바로 나오는 것도 막 있고 되게 신기해요. 나중에 또 촬영할 때 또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 나중에 돈이 좀 늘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타겠다. 아이고, 여기. 아, 이상 화난다, 지금. 아, 시간표가 사실 진짜 많았어. 이게 뭐지? 그게 뭐라 그러죠, 이름이. 말 끌고 다니는 그 사람. 너무 맛있어서 또 왔나? 이 사람. 지겨운데, 사람. 와, 이 사람도 또 왔어. 가자, 그러면. 이거 먼저. 먼저. 이게 다 떨어지면, 할머니도 갔었죠? 돼요. 와, 벌써 3개 모았어요. 아싸. 이거 하나. 210에 뭐 할 거 있나? 네, 없는 것 같군요. 페인트 같은데. 나올 것 같군요. 그럼, 아. 여기 해볼게요. 너무 아쉽죠? 그냥 막판 할게요. 스판씩 해줘야지. 좀 힘들 테니까. 오! 새로운 게 또 생겼대요. 알았어요. 아, 이걸 여기다 딱 두자. 좋네. 제목이 있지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버려야 돼. 이거 그냥 버려야겠군요. 요거랑 요거. 근데 왜 다 커피만 시키지? 수상한데. 그럼 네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잠시만. 그거 하기 전에 네, 그럼 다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